음성읍 한성진주아파트 핵심정리. 한성진주아파트는 1994년 준공된 6개 동 총 세대수 795세대 아파트입니다. 평형별 세대수 39.96평방미터 135세대, 40.56평방미터 180세대, 46.14평방미터 195세대, 59.64평방미터 105세대, 60평방미터 120세대, 84.95평방미터 60세대이며 난방방식 도시가스 개별 난방입니다. 연평균 관리비는 16평 및 18평 관리비가 월 약 6만원에서 7만 5천원, 24평 관리비가 월 약 10만원에서 12만원, 32평 관리비가 월 약 15만원에서 17만원, 주차 대수는 세대당 0.42대. 최근 매매거래 내역을 보면 16평 최저 3,850만원, 최고 5,200만원, 18평 최저 4,400만원, 최고 5,200만원, 24평 최저 6,200만원, 최고 8,000만원, 32평은 올 4월에 1억 1천만원에 거래된 내역이 있습니다. 한성진주아파트의 장점은 다양한 평형으로 구성되어 선택폭이 넓고 시내 중심지 생활권으로 편리합니다. 단점은 주차 부족과 32년차 아파트라 내부 리모델링이 필요하니 꼭 확인하세요. 또한 한성진주아파트 중 16평과 18평은 임대 수요가 많고 수익률이 좋아 월세를 받으려고 구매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. 한성진주아파트 매매전세월세에 대하여 궁금한 사항은 언제나 참공TV로, 그리고 한성진주아파트 매물 의뢰도 언제나 음성시내에 위치한 참공TV로 연락주세요.